네, 전지원 학생 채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열심히 널립하셨는데 그림도 맞고, 예. 어떻게 찍어내셨네요. 일단 예, 완벽한 풀이는 아니지만 십삼 점 드리겠습니다. 다 맞춘 사람 거의 없거든요. 연결하실 때 예, 요걸 찾아내지 못했지만 그림도 어느 정도 맞으셔서 오 점 드리겠습니다. 어, 잘하셨고요. 오 점. 이제 예, 몇 개 빼야 되는지 몰랐군요. 음, 그러니까 대칭이 되는 게 어떤 게 빠지는지를 못 찾았어요. 이 번, 삼 번에서 둘이 합쳐서 오 점 드리겠습니다. 어, 그다음에 삼 번에 잘하셨고, 잘하셨고 십 점 모두 드리고요. 예, 잘하셨어요. 오 점 원래 점수. 이제 요거는 B가 뿐만 아니라 씨케이, 디케이, 이케이도 온다는 걸 이용해서 뭔가 식을 써야 되는데 그쪽까지 전달을 못했어요. 삼 점. 예, 예, 요 정도 드리겠습니다.